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예정론이라는 기독교의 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예정하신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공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일방적으로 구원을 받았다는 진리를 쭉 밀고 나가면 예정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런데 예정론은 아주 불공평한 것처럼 보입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은 택하시고 어떤 사람은 버리셨나요? 하나님이 예정하지 않아 놓고 하나님이 그들을 믿지 않는다고 벌 주시는 것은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사도 바울에게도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이 있었나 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겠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겠느냐? 이런 뜻이죠. 거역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선택받은 사람이 있고 선택받지 못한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않은 사람이 형벌받는다면 이건 불공평한 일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아 놓고서 선택받지 못한 사람을 벌한다면 참 이상한 일일 겁니다. 자, 이 질문에 대한 대답도 있을까요? 있습니다. 성경의 대답을 들어봅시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여러분, 토기장이 혹은 옹기장이를 아시죠? 진흙 한 덩어리를 물레 위에 올려놓고 발로 돌리면서 옹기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같은 진흙으로 임금님 밥상에 올라가는 밥그릇도 만들고 항아리도 만들고 요강단지도 만듭니다. 이 요강이 옹기장이에게 말할 수 있나요? 왜 누구는 임금님 밥그릇을 만들고 나는 이렇게 요강단지를 만들었냐고요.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은 인간은 꼭두각시에 불과하니 하나님께 따져 묻지 말라 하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사람이 다 알 수 없다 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사람이 다 알 수 없습니다. 성경 다른 곳에서 말씀합니다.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감추어진 일이란 하나님만 아시고 사람에게 알려지지 않은 비밀을 말합니다. 나타난 일이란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과 삶을 위하여 가르쳐 주신 일들을 말합니다.
인간의 과학이 아무리 발달했다고 해도요, 알 수 없는 일, 감추어진 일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우주가 시작한 시작점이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혹은 우주 공간의 끝이 있는가, 더 이상 쪼갤 수 없이 아주 작은 것이 있는가, 혹은 인간에게 진정한 자유가 있는가, 이런 문제들입니다. 하나님이 가진 지식과 우리 가진 지식의 차원이 달라요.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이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인간은 알 수 없고 인간에게 가르쳐 주어도 못 알아듣는다는 뜻이지요. 어른들이 아이들과 대화하다가 막히면 너도 크면 알게 된다 라고 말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보다 지혜가 높다 하는 것을 믿는 우리들은요, 이 어려운 문제들은 하나님이 감추어 두신 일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이 숨겨진 일에 대하여 알 수 없기 때문에 자꾸 질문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하나님의 이 신비스러운 일에 대하여 고백할 뿐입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너무 풍성하고 너무 깊습니다. 그가 판단하는 것을 우리가 다 알 수 없습니다. 그가 가시는 길을 우리가 다 찾아낼 수 없습니다. 땅의 것을 말하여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데 하늘의 것은 더욱 모릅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받아들이고 그에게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아마 대한민국 성도들이 다 좋아하는 찬송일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왜 내게만 성령을 주셔서 내 마음을 감동해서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이렇게 감추어진 것들도 있지만 나타난 것도 있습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주님, 때로 하나님의 뜻을 내 멋대로 판단하고 재단하였던 것을 용서하여 주세요.
나의 마음에 맞지 않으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기도 하였습니다. 주님의 판단을 따라갈 수 없고 주님의 길을 알 수도 없습니다. 오직 저를 위하여 하신 위대한 일을 겸손히 찬양하며 받아들일 뿐입니다.